안녕하세요. 돼지띠 분들이 길운명리에 들어선 순간 큰 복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잘 풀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이렇게 만난 것은 하늘의 큰 뜻이자 축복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959년에 태어나신 돼지띠 분들의 말년에 귀인이 되어줄 세 가지 띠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우리의 황혼기를 좌우하는 것은 바로 곁에 있는 사람들의 기운입니다. 귀한 분들과 함께하며 항상 웃음꽃을 피우시길 기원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댓글로 소망하는 바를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정성껏 확인하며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운명을 바꾸는 인연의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1959년 기해생 돼지띠는 온화하고 이타적인 성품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습니다. 돼지띠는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며 타인의 행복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시간을 내어 돕는 것을 좋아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신뢰와 충성을 중요하게 여기고 깊고 의미 있는 유대감을 잘 형성합니다. 그러나 타인을 돌보는 데 집중하다 보면 때로는 자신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가 말년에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을 돌보는 것에 신경 쓰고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좋은 인연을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와 가장 잘 맞는 띠 중 하나는 토끼띠입니다. 돼지띠와 토끼띠는 서로의 기운을 강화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사막관계에 속합니다. 토끼띠는 부드럽고 신중한 성향을 지니고 있어 돼지띠의 온화한 성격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돼지띠는 타인을 배려하느라 자신을 돌보지 못할 때가 많은데 토끼띠는 돼지띠가 자신의 필요를 챙기도록 돕고 삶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돼지띠가 너무 많이 희생하려 할 때 토끼띠는 부드럽게 돼지띠를 격려하며 자신도 돌볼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다른 사람을 너무 많이 도우며 힘들어할 때 토끼띠는 돼지띠에게 자신을 위한 시간도 필요하다는 따뜻한 조언을 해줍니다. 토끼띠는 돼지띠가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돌보도록 돕고 돼지띠가 더 행복하고 안정된 삶을 유지하게 합니다. 이들의 상호 보완적인 관계는 돼지띠가 말년에도 평온하고 안정적인 삶을 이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양띠와의 관계도 돼지띠에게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돼지띠와 양띠는 서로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따뜻하게 보살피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양띠는 돼지띠처럼 감정적으로 안정된 성향을 지니고 있어 두 띠가 함께 있을 때 매우 조화롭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돼지띠는 양띠의 따뜻함에서 위로를 받고 양띠 역시 돼지띠의 너그러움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통해 지지를 얻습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고민하거나 불안해할 때 양띠는 그들에게 편안함을 주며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양띠의 따뜻한 조언은 돼지띠가 더 현명하고 평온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돼지띠와 양띠는 서로의 필요를 잘 이해하며 함께 있을 때 더 큰 안정감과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돼지띠와 호랑이띠는 서로를 잘 보완하는 육합관계에 속합니다. 호랑이띠는 대담하고 열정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 돼지띠가 때로는 느긋하게 머무를 때 동기를 부여하고 보다 활발한 결정을 내리도록 돕습니다. 돼지띠는 종종 현재 상태에 만족할 수 있지만 호랑이띠는 돼지띠가 더 많은 기회를 탐색하고 도전하도록 격려합니다. 반대로 돼지띠는 호랑이띠에게 안정감을 주고 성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새로운 활동을 시작할 때 호랑이띠의 열정은 돼지띠가 보다 적극적이고 활기찬 삶을 살도록 자극합니다. 돼지띠는 호랑이띠에게 차분함과 안정감을 주어 이들이 과도하게 서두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서로 보완적인 관계를 통해 돼지띠와 호랑이띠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서로의 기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타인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지만 타인의 요구를 지나치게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돼지띠는 자신을 돌보고 균형을 유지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끼띠, 양띠, 호랑이띠와의 인연은 돼지띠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말년에도 행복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돼지띠가 피해야 할 사람들도 있습니다. 돼지띠는 타인의 감정과 필요를 깊이 신경 쓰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 돼지띠의 배려를 이용하거나 돼지띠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돼지띠에게 정서적인 소진을 가져오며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변덕스럽고 신뢰할 수 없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돼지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중시하기 때문에 변덕스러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안감을 느끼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잃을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불확실한 사람들과의 관계보다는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삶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1959년생 돼지띠는 말년의 토끼띠, 양띠, 호랑이띠와 같은 좋은 인연을 소중히 해야 합니다. 이들과의 관계는 돼지띠에게 안정과 행복을 가져다주며 더 조화롭고 평온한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돼지띠는 타인에 대한 배려로 감정적으로 소진될 수 있지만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돼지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고 스스로를 잘 돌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들을 통해 돼지띠는 말년에도 조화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불교의 인연법에 따르면 우리가 맺는 인연은 마치 씨앗처럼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며 그 씨앗이 자라 어떤 결과를 맺느냐는 우리의 선택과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좋은 인연을 맺으면 말년에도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기대할 수 있지만 나쁜 인연을 맺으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말년의 운은 우리가 맺은 인연과 선택의 결과입니다. 좋은 인연을 맺고 나쁜 인연을 끊어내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말년에도 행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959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말년 인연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어야 나의 기운도 좋아집니다. 늘 좋은 사람들과 많이 웃는 시간 가지길 바랍니다. 말년운이 술술 풀릴 것입니다. 인연은 소중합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나날 보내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소원 댓글 꼭 남겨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